그거는 끈이 연결돼 있어요. 끈이
오,
됐고, 그 다음에 육 밀리미터 어디 있나?
이거 아니에요?
응? 아니고 그거는
요거?
어, 어. 그거 가지고 푸세요. 요거 저 이빨 올려놓고 네,
이빨 올렸어요.
푸세요. 분쇄기 딱 잡고, 네. 그러면 다른 것도 풀고 그만큼 풀어놓고 <clears throat> 분쇄기 딱 잡고 달아놓습니다. 분쇄기를 요 뒤에, 뒤에 걸 잡았어요. 뒤에. 예, 예. 그렇죠. 그 정도 해놔놓고 저 뒤에 저 배출호스를 푸세요. 음, 그래 놓고 이제 돌리세요. 손으로. 동그란, 동그란 게 이걸 돌리라고. 이걸. 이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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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돌리면 빠르잖아. 싹 다 푸세요. 그냥. 이렇게 업소용 그 분쇄기를 한번 수리해 보시면은, 아, 이거구나, 이거구나. 다 풀었어요? 그럼 니빠 가지고 요거 케이블 타이 자르고, 음. 근데 분쇄기를 앞으로 끄집어내세요. 음.
십구 밀리미터 하고, 아, 박스를 안 가왔네. 임팩.
그래요?
네. 사장님 굉장합니다. 임팩, 내가 임팩을 안 가왔네.
<laughs> 저도 일하는 사람 안 갖고 와서 지금.
임팩 있는데 이거라. 여기에 맞는 임팩을 사야 되네.
이거 이거.
응.
음.
십구 밀리미터.
<laughs> 감사합니다.
십구 밀리미터.
아, 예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일자 드라이버. 이렇게 꼽아가지고 푸세요. 됐어. 이거 할 때 반드시 전원을 빼놓고 해야 돼요.
아, 예, 예.
지금 빼놨거든요, 미리.
당연하죠. 당, 그건 당근이죠. 아니, 안 빠지네요?
이, 이거는,
아, 유격을 줘야 되는구나. 이렇게. 오케이.
그리고 기역자 구부러진 게 두 개.
이거?
요거, 요거, 빨간 손잡이.
아, 이런 것도.
보셨잖아요.
이거까지는 안 봤어요.
영상 보셨다며.
이건 안 봤어요.
이거 넣어가지고 좌우로. 그러면 드라이버 가지고 하는 거라. 그럼 지자리로 돌아갔죠? 음, 조금 더 들어갔네. 이렇게 해도 되고,
돌아갔다는 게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는데요. 뭐가 돌아갔단 말이지?
칼날이 맞으면서 이쪽으로 돌아가고, 이쪽으로.
칼날이요?
음. 그러면
무슨 말인지 모르.
칼날이 파먹었다고.
다 먹었다고.
예. 그래서 안 빠지거든요. 칼날이 딱 맞아버리니까.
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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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울었는데 괜찮아요?
괜찮아.
이 정도는 괜찮아요?
응.
<laughs> 안 울 수가 없겠는데요, 뺄 때는?
할 수 없지. 음, 이거 우리가 이거 많이 우그린 기고.
음,
그래서 이때는 바이스 프라이어 가지고 어디까지 먹었어? 칼날이 먼저 누운 거부터 넣고.
음, 음, 누운 거부터.
<clears throat>
아, 그러니까 막 이렇게, 이렇게 때려서 넣는 거예요, 그냥?
어, 이게 이제 한번 칼에 맞았기 때문에 여기가 험해졌어.
예. 아, 아, 이 부분이 약간 틀리구나.
예. 어.
아, 약간 들어 이렇게 휘었네요.
예, 예. 그래서 요거는 칼날이 밑으로 보게.
아, 아,
음, 지금 영상 찍는, 나가는 거 맞아요?
음. 그 주신 그대로
방향이, 방향이 안 맞다고. 세워서 찍어야지. 응. 이게 뭐 쫙 달라붙는 소리가 들리거든. 십구 밀리미터 볼트가 어딨죠?
쉽, 쉽진 않은데요.
아, 쉬워. 십구 밀리미터 볼트. 음. 볼트 빼가 어디나?
그 앞으로 당겨야. 네.
그럼 다 끝난 거예요. 이래.
동영상 끊어요?
음, 이래.
동영상, 동영상 끊어요? 찍어요?
음, 아니, 끝났어. 이제, 이제 조립해야죠.
끝났어요? 쉽지 않은데요? 빼는 게.
아이고, 뭐, 이 정도 일해가지고 서비스 요금 받으면 장대인이지.
네, 잡기가 있어야 되겠네요.
올리고. 예, 딱 붙여보세요. 응.
잡기 없으면 못하겠다.
그래서 이거 자꾸 못 한다니까. 흔들어가면서 맞추고.
예, 알겠습니다. 이거 지금 보이는 거 다 사야 되겠네요? 뭐라고 그래야지, 이거?
공구. 그렇죠.
버거운데?
그, 아니, 그, 그, 연장으로 쪼으세요.
야만하지 않아요, 그러면?
쪼을 때는,
응.
이 잘못 들어갔는데? 그래서 다른 거 쪼아놓고, 다른 걸. 예. 살짝 쪼고, 살짝 쪼고.
저쪽 뭐가 좀 버거운데, 이쪽도? 이쪽도 약간 버거운데? 들어가는 게?
어떻게 삐딱하게 잠겨요?
편하게 들어가는데?
위에 렌치가 따로 도니까 분쇄기를 딱 잡고 돌리세요. 예, 그 뒤에 딱 잡고. 예. 어느 정도 장력을 줘가지고 한번 당겨보세요. 어느 정도 장력인지. 조금 더 됐습니다. 그 정도 느낌 알겠죠? 너무 세게 쪼면 다음에 풀리거든. 그리고 나사가 빠가가 잘 나요. 됐습니다. 그 약간 더 당긴다는 기분으로. 그냥 그거 안 풀리거든.
그래서 풀린, 풀릴 일은 없죠?
예.
어, 안 들어가세요.
여섯 개 다 했어요?
네, 여섯 개 다 했습니다.
그럼 뒤에 저 호스 연결해주고.
아, 예. 그리고 케이블 타이 두 개. 케이블 타이 두 개. 뭐야? 예. 이제 저쪽에 가서 전원, 전원 뽑아가지고. <laughs> 자, 한번 작동 한번 해봅시다. 조용한 소리 나죠?
안 그러면 막 울더라고요. 하나 깨지니까.
이제 집어넣어야죠.
뭘 집어넣어? 아, 그게 들어가 있었습니다. 이것도. 이것도 들어가 있었어요.
됐고, 우리 거 챙기고.
이거 잠깐만 사진 찍어.
일단 이거 넣으세요. 응. 어, 이거 내 거 아니라.
아, 이건 거예요?
쓰레기 치워주고. 응, 됐을 때 안, 안 닫았어요.
안 맞아.
밖에 나가서 어차피 열 거니까. 자, 어, 오늘 그 업소용 음식물분쇄기 Swany 삼백 모델 칼날 부러져 가지고 수리를 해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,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